안녕하세요. 블록스트리트 TV의 가상화폐 읽어주는 남자 3월 마지막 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완연한 봄 기운이 감도는 날씨입니다. 쌀쌀한 느낌은 거의 찾기 어렵고 한낮에는 포근함마저 가득합니다. 사실 코로나만 아니면 어디 놀러가기 좋은 그런 시기인데요. 사람이 많은 곳은 피해야 하니까 많은 분들이 실내에 계시는 걸 답답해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좀 답답한데요. 저희 방송과 함께 답답함을 조금이나마 해소하시길 바라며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첫 순서는 가상화폐 주간 시황입니다. 이렇게 시세를 보시면 상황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일주일간에 비트코인이 30%가량 상승하면서 달라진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상화폐 시장 공식 플랫폼 쟁글은 26일에 코로나19 사태가 가상화폐 시장에 미친 영향에 대해 분석한 Just the Facts라는 리포트를 발간했는데요. 리포트에 따르면 전체 가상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은 코로나 이슈가 불거지면서 지난 17일에는 올해 고점 대비 무려 53.7%나 감소했다가 7일 만에 29.5%가 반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장주인 비트코인 시총이 지난 12일에 올해 고점 대비 절반 정도 빠졌다가 최근에 35% 정도 회복한 것인데요. 참고로 현재 비트코인 시총은 아직도 올해 고점과 비교했을 때는 30% 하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주간 전망 순서입니다. 시장 분위기가 달라졌다고는 하나 코로나 이슈는 딱히 나아졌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미국의 경우에 확진자가 코로나 바이러스 근원지였던 중국보다도 많아졌습니다. 이탈리아는 사망자 수가 중국의 2배를 넘어서고 있고요. 우리나라 오늘도 확진자 수에서 10위권까지 밀리긴 했는데 이는 그만큼 다른 국가들 쪽에 코로나 환자들이 많아졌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이렇다 보니까 최근에 반등이 계속 이어지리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측면도 있죠. 미국에서 사상 최대의 돈을 푸는 양적 완화를 진행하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돈을 푼다고는 하는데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결국 코로나19의 치료제나 백신이 나와야 완전한 상승에 돌아설 수 있을 것인데요. 그렇다 보니 지금의 반등이 일시적인지 아닌지 점검한 후에 투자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이번 주에 있었던 가상화폐 및 블록체인 관련 주요 뉴스에 대해 살펴보는 차례입니다. 가장 이슈가 되었던 소식은 이른바 N번방 사건인데요. 성착취 동영상 유포하는 등 범죄를 저지른 조주빈의 신상이 공개된 떠들썩했던 한 주였죠. 그런데 이 방에 참여한 유료 회원들이 회비를 가상화폐로 낸 것이 알려졌습니다. 이에 경찰이 국내 4대 거래소에 수사협조 요청 공문을 보냈고 각 거래소는 수사에 적극 협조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불똥이 가상화폐 시장으로 안 좋게 튈까봐 좀 우려가 되는 뉴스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뉴스는 부산항만공사가 블록체인 물류 플랫폼 체인포털을 시범 운영한다는 것입니다. 3월 24일부터 다음 달 5일까지 2주간 블록체인 기반 통합 물류 플랫폼 체인포털의 시범 서비스를 진행하고 정식 서비스 출시는 4월 6일이라고 합니다. 체인포털은 부산항만공사가 별도로 제공하던 물류정보 서비스를 모아 구축하는 시스템으로 대표 서비스로는 ITT 운송 시스템이 있는데요. ITT는 화물을 운송하는 도중에 목적지가 아닌 중간 항만을 기항해서 다른 선박에 옮겨 싣는 타부두 환적 화물 운송을 뜻합니다. ITT 운송 시스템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선사의 운송사, 터미널 운영사 및 운송기사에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어서 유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어서 블록체인 기반 기부 플랫폼 바이낸스 자선재단 관련 소식인데요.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신규 펀딩 프로젝트 Crypto Against COVID를 발표했다는 뉴스도 있었습니다. 이 재단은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이탈리아, 독일, 스페인, 이란, 터키, 미국, 영국 등에 보내 의료용품을 구입하기 위해 60억 상당의 구제기금을 마련할 계획인데요. 이번 펀딩은 가상화폐로 모금해 투명한 기금 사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구제기금은 바이낸스 코인, 비트코인, 바이낸스 USD, 리플로 모금하는데 총 3단계에 걸쳐 준비한다고 합니다. 초기 12억 원은 바이낸스에 기부를 하고 소셜미디어 캠페인을 통해 트위터 리트윗 1개당 1달러 기부를 책정해서 바이낸스에서 24억 원을 추가 기부할 예정이고, 마지막은 일반인 기부로서 12억 원을 1대1 매칭으로 바이낸스에서 추가로 또 12억 원을 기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총 60억 원인데요. 좋은 곳에 쓰여서 잘 활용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시장조사 업체 CB인사이트의 블록체인 리포트 2020 투자 동향 분석 보고서에 따르는 블록체인 투자에 대한 뉴스입니다. 해당 보고서를 보면 2015년에는 투자자들이 미국계 블록체인 회사에 투자한 비율이 전 세계 51%로 과반 이상에 달했는데 지난해에는 31%까지 낮아졌고요. 반면에 중국계 블록체인 회사가 차지한 비율은 2015년 당시 2%에서 22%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투자자들이 미국계 블록체인 회사보다 중국계 블록체인 회사를 선택하고 있는 것인데요. 물론 여전히 1위는 미국이 차지하고 있지만 지난 5년간 미국의 지분이 20%나 가까이 빠지고 중국 지분이 20%포인트 늘어난 것인데, 이 같은 흐름은 CBDC 발행 준비 등 중국의 가상화폐 친화 정책이 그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 뉴스가 있었죠. IMF 부총재 CBDC가 금융 접근성을 높이고 단점은 비용과 보안이라고 언급한 뉴스가 있었고요. 이화여대가 블록체인 전공 트랙을 개설하여 보안 기술을 가르친다는 소식, 그 다음에 아이콘루프가 블록체인 기반 비대면 서비스를 무상 지원한다는 것, 그 다음에 신한금융이 AI 블록체인 접목 신개념 뱅킹 서비스를 선보인다는 것, 그다음에 15분 만에 2266배 급등했던 가상화폐 루에다 등이 이번 주에 있었던 주요 뉴스였습니다. 이번 차례는 금주 핫코인, 바로 메탈입니다. 메탈은 업비트 기준 주간 상승률 1위를 기록했습니다. 한번 차트를 볼까요? 물론 앞서 말씀드린 루에다도 핫코인 중에 하나였지만 워낙 짧은 순간에 급등과 급락을 반복한 터라 세력의 장난질 정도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메탈은 그에 반해서 우리가 핫코인으로 보기에 합당한 네요. 전 세계 어디에서나 주고받을 수 있고 지불 가능한 디지털 통화 플랫폼을 목적으로 개발되고 있는 코인입니다. 메탈은 공정거래 증명이라는 프로세스를 통해 공정하게 배포되는데 돈을 보내거나 구매할 때 지출하는 매 1달러마다 메탈에서 약간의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iOS용 지불결제 어플리케이션으로 메탈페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하게 되는데요. 메탈의 이번 상승은 airdrop 호재가 기여를 했습니다. 지난 25일 메탈재단 공식 홈페이지에 airdrop 소식 게시되었는데 이로 인해 26일 바이낸스 거래소에서는 100% 이상 상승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다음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가상화폐 읽어준 남자 오늘 방송 아시면 여기까지입니다. 마스크 쓰고 생활하시나 모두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래도 우리나라 조금씩 상황이 좋아지고 있으니 곧 종식되는 날도 오겠죠. 다 같이 힘내시길 바랍니다. 힘내셔야 투자도 잘하죠. 저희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상화폐 투자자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